결국 연애는 머리로 하는 겁니다. 적어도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과 연애를 하고 싶다면 말이죠. 여기서 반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너무 계산적으로 하면 안 된다. 사랑은 가슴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런 말을 하는 사람 치곤 연애를 잘하는 사람은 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사람은 감정적으로 바뀝니다. 연락을 하고 기다리고 혼자 상처를 받고 욕하고 후회하고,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센터링을 지키셔야 합니다. 상대가 누구건 간에 그 사람이 취하는 행동이나 말 등에 감정 동요를 일으키지 않고 자신을 굳건히 하는 것이죠. 머리로는 이해할 순 있지만 감정이 생겨버리면 힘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유혹을 잘하고 싶다면 말이죠. 남자를 많이 겪어본 여자는 남자를 판단하고 느끼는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센터링이 흔들리는 남자는 왠지 다시 보고 싶지 않은 매력 없는 사람으로 전락해버리죠. 다음 시간에는 센터링을 유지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